안녕하세요, 백과장입니다. 오늘은 제천 시곡 현장에 왔는데요. 예전에 여기는 지인분들이 모여서 단지를 구성했어요. 그래서 총 열다섯 개, 열여섯 개 정도의 대지가 분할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위에가 상이 제일 끝집이고요. 그 다음에 아랫집 지어 있고, 여기가 이제 밑에 이 도로를 중심으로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도로 아랫방향으로 서 있고, 여기 오른쪽에 두 번째 집, 이게 이제 저희 나무협의 현장명을 말씀드리면 이게 제천, 제천 시곡 원 현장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작년, 예, 작년에 완공된 집이에요. 그래서 한번, 음, 이렇게 먼저 둘러볼게요. 지금 제천 시곡 이 현장 오늘 현설을 왔는데, 그래도 온 김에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지금 마당에 잔디도 깔아 놓으셨고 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예, 요렇게 생긴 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메인이 아니라서 잠깐만 찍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율마도 심어져 있고, 어, 소나무도 <laughs> 테두리를 이쁘게 하셨네. 그리고 오늘 제천 시곡 이는 지금 요 밑에 아래, 아랫집이 오늘 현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단지 전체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도로를 중심으로 계단식으로, 어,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해서 잠깐 빨리 뛰어가야 돼서 일시정지. 잠깐만, 이걸 눌러야 되나? 네, 잠시만요. 네, 숨가쁘게 잠깐 내려왔네요. 지금 현설 여기고요. 목수팀장님이랑 본부장님이랑 건축주님, 어, 전기팀장님 오시네. 전기팀장님 오시고, 여기도 작년에 제천 일 현장이 끝날 쯤에 기초를 해, 하셨어요. 미리 저희 목수팀이 현장에 있을 때, 예, 미리 기초를 쳐놨고, 그 중에 최근에는 일부, 어, 설계 변경이 이루어졌다고 해야 되나? 좀 약간 수정된 부분이 있어서, 어, 내 지팡이 또 안 갖고 왔어. 맨날 까먹네. 여기 보시면, 아, 여기는 방수도장, 방, 방수도장을 해놨고, 여기가 이제 추가된 부분이에요. 최근에. 그래서 땅이 오, 엄청 커요. 그래서 하, 마냥 부럽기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만큼 튀어나온 부분이 변경된 사항입니다. 다음에 지금은 지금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자리에는 이미 앙카볼트가 다 심어져 있어요. 심어져 있는데 요 앞에 최근에 한 데는 어, 데크를 하실 건데 이제 석재 데크를 하실 계획이신가 봐요. 그래서 요 늘어난 면적의 앙카는 지금 나와 있지 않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벽면 있고 코너 있고, 그래서 저 부분이 변경됐고, 이쪽 뒤에 여기도 보, 보일러실인가 해서 새로 추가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현장에 모여 각 팀장님들이 현장 설명회를 하는 날입니다. 지금 여기도 다운이 된 거 보니까 여기도 욕실이고요. 여기 나온 거는 아마 건식 세면대일 거예요. 여기가 이제 안방, 안방, 여기 부부 침실에 있는 부부 욕실, 건식 세면대, 그리고 여기는 거실, 저기 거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일반 욕실, 그리고 저기 배관 나온 데는 주방이 될 것 같네요.
이게다가 이게다 아,
실외기를 저기 해야죠.
지금
여기 오픈이 아니, 오픈이 아니잖아요.
음.
큰, 큰 천장이잖아요.
예, 이쪽으로 큰 천장이 여기만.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예, 그러면 갈 수 있어요.
이렇게 현장에서 현장 상황도 보고
이왕이면 뒤로 빼게끔.
그러니까 앞으로 내는 에어컨 할까 생각하다가
도면을 보고 음, 여러 가지 현장 미팅을 진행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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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스통 위치가
저 도면 보고,
그 드레인 때문에 위로 올리면 안 돼.
어?
그럼 못 탔어요. 바닥으로.
뭐, 그 보고, 요리 가격 좀 할게요.
음, 음. 안 되면 뭐 요거 하나가 이것도 여기로 가까이 이게 창고 옆에.
어, 하나 정도, 이쪽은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도 이쪽으로 하나가 붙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데 한번 물어보려고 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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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가 나은지 앞이 나은지.
드레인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묶어서 돌려야 되는데.
음. 그래서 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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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 여기만 오픈이고, 나머지 다 펜싱이라, 예, 음, 음,
근데 벽걸이면은 드레인 때문에 위로 올려야 되면은 못을 써야 되니까 밑으로 내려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이것도 뒤에 벽걸이 있을 거거든.
그다음에 네, 얘도 마찬가지.
벽걸이 벽걸이 요거는 이제 스탠드 있을 건데.
뭐 에어컨 업체랑 이건 협의해야 돼.
하여튼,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예, 거기 좀 문제더라.
밑으로도 뭐, 빼는 데 있으니까.
여기 보시고 저기 여기 무슨 방향이야? 제천 방향으로 다시 나가면 첫 번째 휴게소 있어요, 여기. 그 커피숍 있거든요. 그리 오시면 돼요.
아, 송환기에서 지난번에 갔던데.
네.
예, 그,
혹시 그, 크게, 크게 뭐, 그,
그,
현장 설명회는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예, 검토할 게 많아서 <laughs> 여기서 내용
다, 다 될까요? 예, 뭐, 그 뭐, 물어보니까 원래 되는데, 지금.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